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지난 주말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지난 금요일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 3대 주요 지수는 고용 둔화에 일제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0.17% 상승 마감, 나스닥은 0.90% 상승 마감, S&P 500은 0.54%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의 6월 비농업 고용지표 결과가 부진하게 나오면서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에 일제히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S&P 500과 나스닥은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습니다. 전날은 미국 독립기념일로 뉴욕 증시가 휴장한 가운데 S&P 500과 나스닥은 2거래일 연속 사상 최고치를 다시 쓰는 모습입니다. 이날 발표된 미국 비농업 부문 고용지표에서 6월 신규 고용 수치가 예상치를 웃돌면서 증가했지만 4월과 5월 수치가 대폭 하향 조정되면서 고용시장이 냉각되고 있다는 점도 드러났습니다. 미국 노동부는 6월 비농업 부문 고용이 20만 6천 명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다고 발표했는데 이날 월가 예상치는 19만 1,000명 증가를 웃도는 것이었습니다. 반면에 지난 5월 수치는 기존 27만 2천 명 증가해서 21만 8천 명 증가로 수정이 됐고 4월 수치는 기존 16만 5천 명에서 10만 8천 명으로 각각 5만 4천 명, 5만 7천 명이 줄어들었습니다. 미국 실업률도 예상외로 올랐습니다. 미국의 6월 실업률은 4.1%를 기록하면서 전월치이자 시장 예상치였던 4%를 웃돌았습니다. 지난 2021년 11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실업률 상승과 기존 수치 하향 조정이 고용시장이 식어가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에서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을 더 키우는 모습입니다. 이 경기 둔화 조짐이 나타난 만큼 연준의 금리 인하에 나설 여력이 생겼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날 고용 결과로 미국 국채금리가 급락하면서 기술주로의 투자 심리도 몰렸습니다. 금리 하락은 통상 기술주의 우호적인 여건으로 여겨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요 기술주 중에서도 메타플랫폼 5.87%, 알파벳 A 2.57% 오르면서 지수를 견인했습니다. 앞서 큰 폭으로 올랐던 마이크로소프트 MS와 애플, 엔비디아, 테슬라 등과 키높이를 맞추는 과정으로 풀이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비만 치료제 위고비 제조사 노보노디스크가 부정적인 학술 보고에서도 주가가 2% 넘게 올랐습니다. 앞서 하버드대 연구진이 위고비에 대해서 드물지만 실명이 발생할 수 있다는 보고서를 발표했지만 주가는 또 2% 상승 올라가는 모습이었습니다. 한편 뉴욕 연은방 준비은행의 존 윌리엄스 총재는 이날 공개 발언에서 최근 인플레이션 둔화에 상당한 진전이 있었다면서도 인플레이션을 향한 전쟁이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또 시사를 했습니다.
기술주는 애플이 시가총액 1, 2 탄환을 눈앞에 두면서 2.16% 상승, 마이크로소프트 1.47% 상승, 엔비디아는 월가의 투자인 뉴스트리트 리서치가 등급을 하향 조정하면서 1.96% 하락했습니다. 알파벳은 2.57% 상승, 아마존 1.22% 상승, 메타 5.87% 상승, 넷플릭스 1.19% 상승 마감했습니다. 엔비디아가 2% 가까이 하락하면서 하락했지만 다른 반도체들이 랠리를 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0.08% 상승했습니다. 브로드컴이 1.5% 하락, AMD가 엔비디아의 또 반사이익으로 4.88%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고, 인텔도 2.53, TSMC도 0.82% 상승했습니다. 특히 ARM 같은 경우가 7.70%로 좀 큰 폭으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전기차 테슬라가 중국의 장수성 정부가 조달 목록에 테슬라를 포함하면서 8일 연속 랠리에 성공하면서 2.08% 상승하면서 251.52달러에 마감했습니다. 리비안도 0.96%, 니콜라도 10.31% 상승했습니다. 루시드는 6.806%, 반면에 루시드는 0.68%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유럽 주요국 증시는 영국 총선 결과 노동당이 압승하면서 소화되면서 혼조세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독일 상승, 프랑스와 영국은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유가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휴전 협상이 진전이 이루어지면 등 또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하락했습니다. WTI는 81.16달러 0.86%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 금값은 금리 인하 기대감에 상승했습니다. 온스당 2397.70달러 1.2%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지난 금요일 우리 코스피는 2862.23포인트 1.32% 상승했습니다. 삼성전자가 호실적을 보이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했는데, 외국인 1.3천억 넘게 순매수, 기관 또한 1조 2천억을 넘게 순매수하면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피 지수도 삼성전자의 깜짝 호실적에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특징으로 살펴보면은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가 상한가를 갔는데요. 최대주주 대상으로 총 600억 규모의 3자 배정 유상증자와 400억 규모의 전환사채 발행 소식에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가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역시 요즘에도 HLB 그룹주들이 핫 이슈죠. 핫테마죠. HLB 글로벌이 또 급등이 나왔는데, HLB 파나진이 자회사 바이오스퀘어가 RSV 체외진단 의료기기 국내 허가와 또 HLB 간암신약 리보세라닙 병용요법 FDA 승인 재추진 기대감이 모멘텀 지속되면서 HLB 그룹주로서 HLB 글로벌도 동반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유한양행이 어제 반등이 나왔는데요. 제약바이오 관련주면서도 비만치료제, 미용기기 관련 종목들 상승 속에 관계사 프로젠과 면역 항암 이중항체 개발 추진이 소식에 의해 유한양행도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은 847.49포인트 0.79% 상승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개인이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했는데요. 특징주를 살펴보면 역시 HLB 그룹주들의 대세였습니다. HLB 파나진이 상한가를 갔는데요. 자회사 HLB 자회사 바이오스퀘어가 RSV 체진단 의료기기 국내 허가 소식과 또 HLB 간암 신약 리보세라닙의 병용요법 FDA 승인 재추진 기대감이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HLB 그룹주로서 HLB 파나진 상한가 가는 모습이었고, HLB 바이오스텝, HLB, HLB 생명과학, HLB 이노베이션, HLB 테라퓨틱스, HLB 등 HLB 그룹주들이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유니테크노가 반등이 나왔는데요. 삼성 SDI가 미국의 전력기업에 1조 원대의 ESS용 배터리 공급 추진 소식에 전력저장장치 ESS 관련주로서 유니테크노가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노진이 어제 급등이 나왔는데요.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화장품 식약처 허가 획득 소식에 이노진이 반등이 나왔습니다. JNB 넥스트칩이 급등이 나왔는데요. 삼성전자가 2분기 어닝 서프라이즈와 올 반도체 수출 호조에 반도체 관련주로서 JNB 넥스트칩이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미국 생물보안법 강화 전망과 트럼프 당선 수혜, 국내 바이오 기업 호재와 비만 치료제 시장 확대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비만 치료제 관련주로서 큐라틱스가 반등 상승하였고요. 또한 D&D 파마텍도 비만 치료제 관련주이면서 BIX 2024에서 GLP-1 계열의 비만약 주제의 발표 기대감에 D&D 파마텍 또한 비만 치료제 관련주로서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미국 생물보안법 강화 전망과 트럼프 당선 수혜 국내 바이오 기업 호재 소식에 바이넥스와 진스템이 제약바이오 관련주로서 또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아이센스가 해외 매출 성장 기대감에 의료기기 관련주로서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투비소프트 또한 2대 주주와 경영권 분쟁 종료 소식이 나오면서 투비소프트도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에브리봇이 반등이 나왔는데 삼성전자가 반도체 무인 공정을 위한 로봇 테스트 소식이 전해지면서 로봇 관련주로서 에브리봇, 로봇, 지능형 로봇 AI 관련 종목으로서 에브리봇이 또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66-3797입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하루 새롭게 시작하는 월요일 한 주 시작인데요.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